<laughs> 린다. 서커스 린다. 안녕, 가게야. 안녕, 대리석 아저씨. 어디 있어, 루이? 루이! 아, 여기 있었구나. <laughs> 마을에 축제가 열렸어. 네, 정말 재밌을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 음. 아저씨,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 축제처럼 신나는 물건 없을까? 음. 아! 외발 자전거가 여기 있었네. 이건 분명 삐에로의 물건일 거야. 아하! 내가 삐에로가 돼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줘야지. 짜잔! <laughs> 와, 바로 이거야. 자, <laughs> 나는 이제 삐에로다. <laughs> 야호!
아우, 나는 무서운 사자가 되고 싶었는데. 으르렁.
아기 사자도 어울려. <laughs> 우와, 접시 돌리기네. 이건 사과 저글링? 우와, 루이, 정말 대단하지 않아? 어? 봐봐, 루이. 저기가 입구인가 봐.
정말
저기 좀 봐봐요. 우와, 진짜 멋지다.
루시와 루나야.
루시, 루나, 너희 잘한다.
와.
안녕, 린다.
안녕, 린다.
안녕. 여기서 뭐해?
우린 동물들과 서커스 쇼를 하러 왔어. 우리가 늘 꿈에 그리던 거야.
음.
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. 린다, 같이 가줄래?
어, 알았어.
응?
단장님, 얘들은 삐에로 린다랑 아기 사자 루이예요.
아,
안녕하세요, 단장님. 무슨 일이 있나요?
안녕, 린다.
어?
어?
날 따라오렴.
어?
왜 아직도 이러고 있는 거야?
어?
넌 할 수 있어. 네 자신을 믿으렴.
어?
응?
어제 사자가 이발을 했는데 이발사가 실수로 사자의 갈기를 잘라버렸어.
어, 저런, 정말 안 됐다.
음.
안녕, 사자야. 나는 린다야.
안녕.
에.
나는 우리 서커스의 가장 용감하고 멋진 사자야.
음.
하지만 내 용기는 갈기에서 나오거든. 그런데 내 갈기가, 난 이제 높은 링을 뛰어넘는 게 무서워.
난 아기 사자라서 갈기가 없어. 하지만 날 잘 봐.
응?
음?
짜잔!
멋진 점프야.
최고야. 음.
루이, 넌 정말 용감하다. 하지만 내 용기는 역시 갈기에서 나오나 봐.
음.
아하!
음.
내가 도와줄게. 잠시만. 짜잔!
음.
<laughs> 난 뭐든 만들 수 있는 삐에로거든.
음.
사자야, 날 믿어봐.
어. 어.
우와, 모두 풍선을 다 불었으면 나한테 줘. 자, 됐다! 사자를 위한 멋진 갈기 완성!
어?
마음에 들어?
우와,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멋진 갈기는 처음 봐. 정말로 멋져, 린다. 넌 최고의 삐에로야.
용기가 생긴 것 같아, 사자야?
그 어느 때보다 더 멋진 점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. 고마워, 린다.
이제 쇼를 시작할까?
네, 단장님, 준비됐어요. 린다, 루이, 너희도 함께 공연할래?
우와, 그래도 돼? 난 외발 자전거를 멋지게 타는 삐에로거든.
난 린다의 조수, 무서운 사자 루이지.
<laughs>
왜 내 말이 틀려?
아니야, 루이는 아주 무서운 사자가 맞아.
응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물 서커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짜잔!
자, 소개합니다. 높은 링을 뛰어넘는 용감한 사자들. 여러분 기대되시죠? 큰 박수 부탁해요.
<laughs>
어? 야!
좋았어. 난 멋진 갈기를 가진 용감한 사자야. 음. 어흥! <laughs>
정말로 용감한 사자야.
정말로 용감한 사자야.
감사합니다. <laughs>
최고의 서커스였다.
정말 멋졌어. 근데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. 휘파람으로 고고버스를 부를게.
어, 린다 잠시만. 정말로 고마워. 어, 다음엔 서커스 단장이 돼서 놀러 오렴. 그 모자 내 선물이야.
고마워요, 단장님.
어?
<laughs>
고고버스에 올라타세요. 알록달록 삐에로와 피곤한 강아지를 데려다 드립니다.
우리랑 같이 타고 갈래? 루시, 루나?
괜찮아, 린다. 우린 타고 갈 게 있어.
안녕, 린다. 잘 가, 루시, 루나.
안녕.
잘 가요.
잘 가요. <laughs> 우리도 가자.
응?
<laughs> 좋아, 출발!
좋아, 출발!
<laughs> 이제 말이야, 루이 너도 아주 용감한 사자야. 신사숙녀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신나는 서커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무서운 사자 루이를 소개합니다. <laughs>